안녕하세요, 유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니판다입니다.
네, 오늘은요, 미니판다님과 함께 무엇을 만들 거냐면 이거 만들어 볼 거예요. 이게 설명해 주세요.
아기용 주스인데 이거는 제가 이건 제 출처로 만든 건데 이거 제 출처로 만든 거긴 만든 건데 근데 방법 공개는 안 할게요.
잠시만요.
네, 그래가지고 방법 공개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여기 보이게 하지 마.
네, 일단은 주주주주주. 네, 지금 다윤인데요. 이거 별아 옷 입고 있어요. 다윤이 별아. 별아야.
아이라인 언니.
<laughs> 아이라인 언니. 여기 눈 있는데 보면은 아이라인이 그려져 있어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이걸 이렇게 내릴 수 있어요?
네.
여기 요것만 보이게.
네.
좀 내려서 이쪽으로 오세요. 좀 됐어요. 네.
자그작 자그작.
해볼게요. 내 핸드폰 떨어졌어. 저는 이 박지 시집 중이고 <laughs> 준비물을 말해드릴게요.
제가 반짝.
요거 사인펜, 원하는 색의 사인펜. 이건 제 출처고 지금 만드는 건 제 출처 아닙니다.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해볼게요. 이건 다른 데 쳐도 많이 나오실 거예요. 저 혹시 흘릴 수도 있으니까 만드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요거 손수건 같은 거, 수건 같은 거 준비해 주시고 휴지나 요거 사인펜 그리고 색, 아니 막 종이 같은 거 있죠? 좀 내려오셔야 돼요. 딱 요것만 보이게 하고 싶습니다.
네, 보여요.
요것만 보이게. 네. 어쩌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잠시만요.
까지.
자,
우리 어디까지 했죠? 준비물 소개까지 했죠?
네.
종이 필요하다고 했고 그럼 시작해볼게요. 아, 맞다. 가위도 필요해요. 먼저 이 스케치북이나 종합장이라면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거를 먼저 다 제거를 해주세요. 꼭 제거 안 하셔도 되긴 되는데 제거하는 게 좋겠죠. 제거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거를 간격 상관없이 그냥 네모나게 발라주세요. 그럼 한 줄만 할게요, 저는.
이렇게. 그래서 사인펜 있죠? 원하는 색깔 사인펜으로 이렇게 칠해주세요. 요거는 5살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더 많이 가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건 좀 밍밍하고 대충
이거 실제 5살이 아닌 베렝구어 5살이에요.
인형 5살. 네, 그리고 또 이제 2살 애들부터 먹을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건 대출자거든요. 조금 간이 돼 있어가지고 맛있긴 한데 저는
이게 지금 별아 건데 별아는 지금 2살이라서 간이 돼 있고요. 지금 다윤이는 이게 지금 다윤이 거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우선은 요거 여기까지만 색칠할게요.
저도 할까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거
여기까지만 우선. 근데 이렇게 그냥 막 이렇게 하셨잖아요. 이렇게 그냥 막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냥 나오더라고요.
<laughs> 양쪽으로 하셔야 됩니다.
네, 양쪽으로 하셔주세요. 우선 아 짜증나.
제가 할게요.
이렇게 하시고, 아이고 언니요.
바꿔요.
그 다음에 또 만드실 건데,
네. 아싸! 아, 죄송합니다. 아우, 써. 젤리가 지금 써갖고.
여기 먼저 이렇게 잘라주세요. 네모나게. 그 다음에 이제 우유병을 준비해주시고 이거 좀 씻고 올게요.
네. 그때까지 다윤이와 별아에서 뿅 할게요. 네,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물을 담아왔어요.
네, 물 담았고요.
우리 벼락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그 상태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실을 연결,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실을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누른 다음에
상태로. 네. 이렇게 물을 낸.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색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제가 조금 해서, 아, 브로펜 사용하셔도 돼요.
나는 브로펜 사용하는데. 브로펜부터 할 텐데 그 물을 어느 정도 넣으면 돼요. 저는 그 어제 이유식 만드는 거를 찍었는데 그거를 했을 때는 일단은 저는 브로펜 사용했잖아요.
이거를 짜줄게요.
네, 브로펜 사용했고 브로펜이 저는 편하더라고요. 색을 만들기엔.
지금 이게 색이 너무 연해서 하나를 더 넣을게요.
그래서
되긴 되고 있죠?
그럼 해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지금 색 나왔어요. 이거 지금 휴지랑 다 뺀 상태인데 이거 너무 아까보다 연해.
화면보다는 진하거든요?
네.
근데 좀 연한 편이에요.
똑같은.
아우씨. 아우씨.
이 사람 욕을 너무 많이 해요. 여기 지금 여기 뭐가 떴죠?
자, 이제 끝! 뻥이에요.
<laughs> 여기 뭐가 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뜬 게 뭐냐면 아주 건강에 좋은 가루입니다.
<laughs> 생과일 주스니까
사실은 이걸 녹이면서 생긴 그런 거거든요.
휴지 녹음, 종이 녹으면.
휴지 같은 거. 근데 요거는 거름망 사용해서 뺄 수도 있고요. 근데 빼지 않는 게 애들한테 더 뭐랄까 건강해요. 이렇게 투명한 상태에서 보이실 텐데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안녕. 아, 안녕.